안녕하세요. 백세두뇌입니다. 활기찬 한 주 시작하셨나요? 손은 밖으로 나와 있는 뇌라는 말이 있습니다. 손가락을 정교하게 움직일수록 뇌세포가 가장 많이 자극된다고 하는데요. 멍하니 TV만 보지 마시고 지금 저를 따라 손끝을 마주치며 박수를 쳐보세요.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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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손끝이 찌릿찌릿해지셨나요? 그럼 이제 뇌를 확실하게 깨워보겠습니다. 오늘은 활기 넘치는 시장 풍경 속에서 다른 곳을 찾아보세요. 첫 번째, 싱싱한 채소 가게입니다. 왼쪽과 오른쪽 그림을 비교해서 다른 곳 두 군데를 찾아보세요. 시간은 15초 드립니다. 배추와 무, 할머니의 옷을 잘 살펴보세요. 정답은 여기 무의 크기와 고추 색깔이 달랐네요. 찾으셨나요? 두 번째, 고소한 냄새가 나는 붕어빵 가게입니다. 이번엔 다른 곳 세 군데가 숨어 있습니다. 난이도가 조금 올라갑니다. 붕어빵 개수, 그리고 아이의 얼굴을 주목하세요. 김이 나는 방향, 붕어빵 개수, 아이의 모자 색깔. 다 맞히셨다면 정말 대단하십니다. 마지막 최고 난이도, 설날 떡집입니다. 알록달록 떡들 사이에서 다른 곳 세 군데를 찾아보세요. 집중력이 팍팍 올라갑니다. 눈을 크게 뜨고 포기하지 마세요.
와, 이건 정말 어려웠는데요. 여기 시루떡, 뒤에 있는 사람, 그리고 간판 글씨가 달랐습니다. 성공하신 분들은 댓글로 성공이라고 남겨주세요. 오늘 시장 구경 즐거우셨나요? 이번 한 주도 손 많이 움직이시고 건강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